나를 부르는 것은 하늘과 바람 발 디딜 땅.
따야 돼? 너무 완숙 토마토 됐네.
그치, 그래서 지금 완숙
토마토 농장에 도착했어요.
음. 저번에 인사했지요? 쓰리 반가워요.
혹시 몰라서 하나 더 내려왔는데.
가위를 겨누지 말자.
이렇게 따서 이렇게 바짝, 이렇게 끝으로 바짝 따서 이렇게 놓으면 돼.
아빠
어.
저쪽 끝에 가서 어 이게 이거 익은 거야.
어.
익은 거구나.
아, 이게 익은 거예요?
응.
어.
어렵네.
그 한 사람 반대편에서 살살 따서 받아서 이렇게.
똑, 똑. 음.
조그만 핑크빛이 돌면 따야 된다고 하는데요. 핑크빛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.
선생님, 이런 거 따도 되나요? 이런 거?
너무 귀여운 토마토마토. 귀여운 애벌레가 파먹었어요. 에잇. 조금씩 어떤 걸 따야 되는지 알겠어요. 하하하.
어,
또
한 번 더!
어 그렇게 따는 게 맞아. 내...
<laughs>
또잉.
점점 더 익어가네.
Too, too green. Oh.
그러지 말고 먹여 살릴 사람을 찾아. 한국에서 오고 싶으면 혼내주려고 내가 어, 가위 이 자세 어, 사격할 때 총구가 사람한테 가면은 저,
너 총이라니까.
네.
그 실격이잖아.
총, 네, 총구 돌려 해야죠.
어.
음.
괜찮아.
그럼 그 고용주들은 다 자기가 그 사람의 특성을 금방 파악해.
아.
아.
이걸로 맛있는 토달복을 해먹겠습니다.
와.
예.
우리 냄새 풀풀 나면서 해장국 먹으러 가요.
뭐 잠깐만.
화창한 날씨. 뭐 하고 계세요?
감깎기.
왜 얼굴 왜 이렇게 안 나와?
완벽한 날씨.
<laughs> 오늘은 곶감, 곶감 만드는 날.
훈민정음. 주렁주렁.
장갑을 준비하고 보세요. 요렇게 홍시 만드는, 아, 홍시가 아니야. 지금 뭐야?
곶감.
곶감. <laughs> 곶감을 만드는 대봉감.
<laughs>
요렇게 칼 준비해주세요. 아, 이걸 먼저 이 윗부분을, 부분을 좀 두껍게
아니야. 잡혀있어. 아, 아, 저 이니까.
이렇게 잘라주세요. 오케이. 못생기게 잘랐어요. 그 다음에 나머지 껍질들을 감자 깎듯이 잘라주면 됩니다. 쉽죠? 감이 무한 리필되고 있어요.
마무리 멘트에 마무리 멘트.
지옥이에요, 지옥. 천방지축 어리동자 빙글빙글 돌아가는 저고야루. 맛있어져라, 곶감아. 오이시구나. 지난주부터 매달고 있는 <laughs> 감 샹들리에. 그래도 구백 개 도전 중이고요. 감이 모습을 갖추고 있어요. <laughs> 너무너무 맛있는 홍시 같은 곶감이 <laughs> 되었어요. 한번 맛을 봐볼게요. 음! 너무 달, 너무 달아. 결론, 너무 맛있다. 예쁘다. 예쁜 숲이다.